오늘 아침 혹은 뭐 점심 식사 후에 무심코 음료수 한 잔 손에 들지 않으셨어요? 편의점이나 카페 가면 너무 쉽게 딱 손에 들어오잖아요. 그 음료수 한 잔. 근데 혹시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이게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이제 분석 의뢰하신 자료죠. 음료 속 설탕의 진실과 건강, 이 유튜브스크립트 발췌본을 가지고요. 우리가 매일 마시는 음료수에 숨어있는 그 설탕의 실체, 그리고 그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아주 그냥 깊숙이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이번 분석은요, 그냥 아, 설탕 많대 이게 아니고요. 그 양이 진짜 어느 정도인지 좀 체감해보고 이게 단순히 뭐 살찌는 문제를 넘어서 우리 몸의 어떤 시스템에 연쇄적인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또 어떤 음료를 좀 특히 조심해야 하는지 이걸 좀 명확하게 알아보는 걸 목표로 삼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으면 지금부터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자료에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그 설탕의 양 문제예요. 그렇죠? 우리가 흔히 마시는 그 355ml짜리 탄산음료 한 캔 있잖아요. 여기에 각설탕이 무려 약 13개 분량이 들어있다고 해요. 이게 미국 심장협회 AHA 자료라고 하는데요. 잠깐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모난 각설탕 있잖아요. 그거 13개를 손에 딱 쥐고 그걸 한 번에 입에 털어 넣는다고요? 와, 생각만 해도 막 입안이 좀, 그쵸? 얼얼한 느낌?
네, 맞아요. 이 각설탕 시각화가 주는 임팩트가 상당하죠. 그냥 영양성분표에 당류 30g 이렇게 숫자만 보는 거랑 각설탕 13개라는 그 구체적인 형태로 딱 보는 건 받아들이는 충격이 완전 다르거든요. 액체 속에 녹아서 잘 안 보이는 설탕의 실체를 딱 눈에 보이는 걸로 바꿔주니까 경각심이 확 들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이게 단순히 칼로리 폭탄, 그러니까 살찌는 문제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료에서도 이 부분을 계속 강조하고 있고요.
아, 맞아요. 그 점이 진짜 중요하겠네요. 단순히 칼로리 문제가 아니다. 그럼 이 엄청난 양의 설탕이 우리 몸에 딱 들어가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걸까요? 자료 보니까 크게 세 가지 핵심적인 연쇄 반응을 딱 짚어주더라고요. 첫째가 혈당 조절 시스템 문제, 둘째는 생각지도 못한 곳에 지방이 쌓이는 거, 그리고 셋째는 몸속 염증이랑 노화 촉진 문제. 하나씩 좀 자세히 볼까요? 먼저 혈당 문제요. 자료를 보면 특히 음료수에 많이 들어가는 그 액상과당 같은 단순당 있잖아요. 이게 흡수가 엄청 빨라서 마시자마자 혈당을 그냥 확 치솟게 만든대요. 그럼 우리 몸은 이걸 약간 비상사태로 인식하고 혈당을 빨리 정상으로 돌리려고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평소보다 훨씬 많이 막 뿜어낸다는 거죠.
네, 바로 그 지점에서 문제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런 혈당 롤러코스터랑 인슐린 과다 분비가 계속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 세포들이 계속 문 두드리는 인슐린 신호에 점점 둔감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랄까 양치기 소년 이야기처럼 인슐린이 와도 세포들이 문을 잘 안 열어주는 거죠. 이걸 의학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부르거든요. 실제로 관련 연구들도 많고요. 음료를 통해서 당분을 너무 많이 먹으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게 심해지면 췌장은 혈당 조절하려고 더 많은 인슐린을 막 쥐어짜내야 하고 그러다 결국 과부하가 걸려서 췌장 기능 자체가 서서히 망가질 수도 있는 거죠. 혈당 조절 시스템 전체가 무너질 수 있는 상당히 위험한 상태로 가는 거예요. 아, 그리고 참고로 그 액상과당 말씀하셨는데 이게 옥수수 전분 같은 걸로 만드는 인공 감미료잖아요. 설탕이랑 좀 다르게 포도당이랑 과당이 분리된 상태고 특히 과당 비율이 높은 경우가 많아서 흡수가 더 빠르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간에서 대사되는 방식도 좀 다르고 이걸 너무 많이 먹으면 인슐린 저항성이나 지방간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계속 나오는 거고요.
와, 겉으로 보기엔 뭐 마른 사람이라도 단 음료를 자주 마시면 이런 인슐린 저항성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네요. 진짜 보이지 않는 위협인데요, 이거. 그럼 두 번째 영향으로 넘어가 볼까요? 지방 축적, 특히 지방간 문제. 자료에서는 간이 너무 많이 들어온 설탕, 특히 그중에서도 아까 말씀하신 과당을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주목하더라고요. 간이 이 넘쳐나는 과당을 에너지로 다 못 쓰면 이걸 효율적으로 저장하려고 지방으로 바꾼다고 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지방이 간세포 안에 그대로 쌓이는 거. 이게 바로 술 거의 안 마시는 사람한테도 생길 수 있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의 아주 주요한 원인 중 하나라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한 단계 더 생각해야 할 게 이렇게 간에서 만들어지거나 음식으로 너무 많이 들어온 지방이 우리 몸 어디에 쌓이느냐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걱정하는 건 뭐 팔뚝살, 뱃살 이런 피부 아래 피하 지방이잖아요. 근데 건강 측면에서 훨씬 더 위험한 건 그 장기들 사이에 끼어 있는 내장 지방이거든요. 이 내장 지방은 겉으로 잘 티가 안 나니까 우리가 좀 간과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염증 물질을 막 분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더 심하게 만들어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같은 대사증후군의 아주 핵심적인 원인이 돼요. 실제로 과당이 많이 든 음료 섭취랑 내장지방 축적이 관련 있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뭐 외모나 체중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속 보이지 않는 곳에서 건강 시한폭탄을 키우는 거랑 똑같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내장 지방이 염증 물질까지 분비한다고요? 아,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겠네요. 듣다 보니까 진짜 음료수 한 잔, 이거 가볍게 볼 게 아니네요. 그럼 세 번째 영향, 만성염증이랑 노화 촉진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자료에서는 설탕 자체가 우리 몸 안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설명해요.
네.
뭐 일시적인 염증 반응은 상처가 났거나 감염이랑 싸울 때 필요한 거지만 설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염증 상태가 만성적으로 계속되면 이게 문제가 된다는 거죠. 이 만성염증이 피부세포 손상을 빠르게 해서 주름이나 탄력 저하 같은 노화를 촉진하고 또 혈관벽에 미세한 손상을 줘서 동맥경화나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이고 심지어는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까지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경고까지 담겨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만성염증은 흔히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불씨 또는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려요. 당장은 뭐 뚜렷한 증상이 없어도 몸속에서는 서서히 조직이 손상되고 기능이 떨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설탕 섭취가 늘어날수록 몸 안의 만성염증 지표가 높아진다는 연구 보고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우리한테 이런 질문을 던지게 하죠. 우리가 그냥 잠깐 기분 전환하려고 혹은 뭐 갈증나서 무심코 마시는 달콤한 음료 한 잔이 사실은 우리 몸의 노화 시계를 막 빨리 돌리고 각종 만성질환의 불씨를 키우는 건 아닐까 하고요. 그 순간의 달콤함 뒤에 숨겨진 건강상의 대가가 생각보다 훨씬 클 수 있다는 걸 좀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와, 혈당 스파이크에 인슐린저항성, 지방간이랑 내장지방, 그리고 만성염증이랑 노화 촉진까지 진짜 음료 속 설탕이 일으키는 나비 효과가 <laughs> 생각보다 훨씬 광범위하고 심각하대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 그래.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가 문제인 건 알겠다. 그럼 그런 것만 안 마시면 되는 거 아니야? 하고요.
네, 그렇죠. 보통 그렇게 생각하기 쉽죠.
근데 자료를 좀 더 깊이 보니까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점이 정말 흥미로웠어요. 오히려 우리가 이건 건강하겠지? 하고 믿고 고르는 음료들 중에도 예상치 못한 설탕 함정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소위 건강 음료에 탈을 쓴 복병들이라고 할까요?
네, 그런 것들이 꽤 있죠.
첫 번째 복병으로 딱 꼽힌 게 바로 과일 주스, 특히 100% 과일 주스라고 막 강조하는 제품들이에요. 비타민C나 뭐 항산화 성분 많다고 광고하니까 왠지 몸에 좋을 것 같잖아요.
그렇죠. 이미지 자체가 그렇죠.
근데 자료에서는 과일을 짜서 주스를 만들 때 식이섬유 같은 중요한 영양소는 거의 다 걸러져 버리고 과일 자체의 당분만 농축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해요. 심지어 어떤 제품은 더 달게 하려고 설탕이나 액상과당을 추가하기도 하고요. 결국 섬유질 없이 당분만 남은 과일 주스는 흡수 속도 면에서는 거의 설탕물이랑 다를 바 없을 수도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생과일하고 과일 주스를 나누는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그 섬유질이 있냐 없냐예요.
과일의 원래 풍부한 섬유질은 음식물이 소화관을 통과하는 속도를 늦춰주고 당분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좀 완만하게 조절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걸 막아주는 뭐랄까 천연 브레이크 같은 거죠. 그런데 주스로 만들면서 이 섬유질이 대부분 사라지면 과일 속 당분이 아무런 방해 없이 우리 몸에 그냥 빠르게 흡수돼 버려요. 마치 탄산음료 마셨을 때처럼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고 인슐린 분비를 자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뭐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일부 남아있을 수는 있겠지만 과도한 당분 섭취, 나 혈당 조절 측면에서 보면 생과일을 그냥 먹는 거랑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좀 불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100% 과즙이라는 말만 믿을 게 아니라 영양성분표의 당류 함량을 꼭 확인하는 게 현명합니다.
아, 건강 생각해서 마셨는데 오히려 혈당에 부담을 줄 수 있다니 정말 아이러니하네요. 자, 두 번째 복병은 바로 스포츠 음료입니다. 운동할 때 땀으로 나가는 수분, 나트륨, 칼륨 같은 전해질, 그리고 이제 소모된 에너지를 빨리 보충해 주려고 특별히 만든 음료잖아요.
네, 목적이 뚜렷한 음료죠.
근데 문제는 격렬한 운동을 하지 않는 평상시에 심지어 그냥 물 대신 이 스포츠 음료를 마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다는 거예요. 자료에서는 이럴 경우 스포츠 음료에 들어있는 높은 당분 함량이랑 나트륨 함량이 오히려 건강에 좀 부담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정확합니다. 스포츠 음료는 그 만들어진 목적 자체가 격렬한 신체 활동 후에 빠른 회복을 돕는 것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일반 음료보다 당분 농도도 높고 전해질 함량도 높게 만들어져 있죠. 뭐 마라톤을 뛰거나 장시간 고강도 운동을 하는 것처럼 몸의 에너지 소모가 아주 크고 전해질 손실이 심한 특정 상황에서는 분명히 효과적인 보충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가벼운 산책이나 짧은 운동 후에 혹은 그냥 목마르다고 습관적으로 스포츠 음료를 마시는 건 불필요하게 너무 많은 설탕과 나트륨을 먹게 되는 거죠. 결국 언제, 어떤 상황에서 누가 마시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음료인 거예요. 일상적인 수분 보충에는 역시 다른 첨가물이 없는 그냥 순수한 물이 가장 이상적이죠.
아, 그렇군요. 용도에 맞게, 상황에 맞게 마시는 지혜가 필요하겠네요. 마지막 세 번째 복병. 이것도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바로 시판 두유. 특히 단맛이 들어간 가당 제품들이에요. 두유는 콩으로 만들었으니까 단백질도 많고 왠지 좀 건강한 식물성 음료라는 인식이 강하잖아요. 저도 가끔 마시거든요.
네, 그렇죠. 건강 이미지의 대표 주자 중 하나죠.
근데 자료를 보니까 시중에 파는 상당수 두유 제품들, 특히 뭐 오리지널, 스윗, 검은콩 이렇게 맛을 강조한 제품들에는 부드러운 맛이나 풍미를 내려고 생각보다 많은 양의 설탕이나 액상과당이 들어있다고 지적해요.
건강 생각해서 골랐는데 막상 영양성분표 딱 보면 당류 함량이 웬만한 탄산음료 수준인 경우도 적지 않다는 거죠.
네, 이 부분이 바로 건강 이미지의 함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두유는 몸에 좋아 라는 그 긍정적인 선입견 때문에 영양성분표를 꼼꼼히 안 보고 그냥 습관적으로 사는 경우가 많거든요. 물론 설탕이나 다른 첨가물이 안 들어간 플레인 두유나 무가당 두유는 좋은 식물성 단백질이랑 영양소를 공급하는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가공식품이든 그렇겠지만 특히 다양한 맛과 형태로 나오는 가공음료의 경우에는 반드시 제품 뒷면에 영양정보 표시를 확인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 총 내용량당 당류 함량이 얼마인지, 그리고 혹시 액상과당 같은 첨가당이 쓰이지는 않았는지 꼭 체크해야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설탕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생각보다 높으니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이렇게 깊이 파고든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우리가 무심코 마시는 음료 한 잔, 특히 탄산음료 한 캔에는 각설탕 13개나 되는 엄청난 양의 설탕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걸 시각적으로 확인했고요. 둘째, 이렇게 많이 먹은 설탕은 단순히 살만 찌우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시스템을 망가뜨려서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고 간에 지방을 쌓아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나 위험한 내장지방을 늘리고 또 몸 안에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켜서 노화를 촉진하고 각종 심각한 병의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점을 구체적인 근거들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죠.
그리고 셋째, 탄산음료뿐만 아니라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기 쉬운 100% 과일 주스, 스포츠 음료, 심지어 일부 단맛 두유 같은 예상치 못한 음료들 속에도 상당량의 설탕이 숨어있는 복병이 있다는 사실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분석 결과가 결국 우리, 그리고 이걸 듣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께 궁극적으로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걸까요?
결국 핵심은 두 가지 키워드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awareness와 초이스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께서 앞으로 음료를 고르실 때 새로운 기준점을 좀 제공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모든 단음료를 악마처럼 보고 완전히 끊어야 한다, 이런 극단적인 주장을 하려는 건 아니에요. 다만 내가 지금 손에 든 이 음료에 어느 정도 설탕이 들었는지 알고 마시는 것과 전혀 모르고 그냥 습관적으로 마시는 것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점을 좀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앎을 바탕으로 얼마나 자주 또 얼마만큼 마실 것인지 스스로 현명하게 선택하고 조절하는 힘을 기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내용 중에 어떤 부분이 가장 좀 와닿으셨나요? 어쩌면 자료 마지막 부분에서 제안하는 것처럼 아주 작지만 의미 있는 실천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부터 음료수를 딱 집어들기 전에 딱 3초만 시간을 내서 제품 뒷면의 영양성분표, 그중에서도 당류 항목의 숫자를 확인하는 작은 습관을 만들어 보는 거죠.
아, 정말 좋은 제안이네요. 그 3초의 작은 습관. 그게 쌓이면 분명 여러분의 건강한 선택에 큰 힘이 되어줄 겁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말처럼 이제 음료 속 설탕의 실체와 그 영향을 알게 됐으니까 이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음료를 바라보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생긴 셈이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요. 한 가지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볼까 합니다. 우리는 오늘 주로 음료에 들어있는 총 당류의 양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단순히 총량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아까 잠깐 나왔던 액상과당처럼 특정 종류의 당이 우리 몸의 대사 과정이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또 어떻게 다를지, 혹은 음료 속에 설탕이랑 같이 들어있는 다른 성분들 있잖아요. 뭐 카페인이라든지 인공감미료, 산미료 같은 것들과의 조합이 설탕의 흡수 속도나 몸 안에서의 반응에 어떤 좀 복합적인 영향을 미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탐구해 본다면 더욱 흥미로운 논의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이런 추가적인 질문과 탐구로 이어지는 여러분 각자의 더 깊은 건강 여정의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